드라이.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우리 망고 드라이도 잘하네. 자, 아이고, 잘해. 이쪽 얼굴 해봐. 옳지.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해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자, 얼굴 들어봐. 망고 얼굴 들어봐야지. 얼굴 들어봐. 얼굴 들어야지. 옳지. 얼굴 들어봐. 자, 턱. 턱 아래. 아래 하자. 자, 가만. 맞아, 하게, 이게. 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빠 봐봐. 망고. 망고. 어디? 망고. 여기도 앞에 봐봐. 앞에 해야지, 이제 앞에. 뒤 말고. 옳지. 자. 자, 아이고, 잘했어요.